60대 가장, 퇴직금 3억을 모두 잃고 홀로 텅 빈 사무실에 주저앉았습니다. 아내에겐 차마 말할 수 없는 지옥 같은 1년, 그의 꿈은 왜 산산조각 났을까요? 어두운 밤 60대 곽성철 씨는 텅 빈 사무실에 홀로 앉아 창밖을 멍하니 응시했습니다. 유리창에 비친 자신의 초췌한 모습은 지난 1년간 겪었던 처절한 고통을 여과 없이 드러내고 있었죠. 제2의 인생을 꿈꾸며 모든 것을 걸었던 3억 원의 퇴직금. 그 소중한 씨앗으로 야심차게 시작했던 프랜차이즈 카페 사업은 결국 폐업이라는 비참한 현실로 막을 내렸습니다. 아내에게는 차마 이 사실을 알릴 수 없었습니다. 그저 깊은 한숨만이 텅 빈 공간을 채울 뿐이었죠. 대체 그에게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그의 꿈은 왜 이렇게 허망하게 무너져 내린 걸까요? 성철 씨의 직장 생활은 마침표를 찍었지만 그의 가슴 속엔 쉼표가 아닌 새로운 문장이 시작될 거란 희망이 가득했습니다. 잿빛 빌딩 숲을 벗어나 이제는 자신만의 색깔로 채워진 인생 2막을 열고 싶었죠. 그는 늘 마음 한편에 품고 있던 꿈, 바로 나만의 카페를 여는 것을 현실로 만들기로 결심했습니다. 퇴직금 3억 원은 이 꿈을 위한 든든한 씨앗이었고 성철 씨는 이 씨앗이 풍요로운 열매를 맺을 거라 굳게 믿었습니다. 그는 창업 준비에 돌입하며 그 어느 때보다 열정적인 나날을 보냈습니다. 아침 일찍 일어나 신문을 뒤적이며 시장 동향을 살피고 주말에는 전국 각지에서 열리는 프랜차이즈 박람회를 찾아다녔습니다. 수많은 브랜드 부스 사이를 오가며 상담을 받고 성공 사례들을 꼼꼼히 비교 분석했습니다. 화려한 광고 문구와 장밋빛 미래를 제시하는 본사들의 말에 때론 현혹되기도 했지만 그는 신중함을 잃지 않으려 노력했습니다.
사장님, 저희 본사의 체계적인 시스템과 성공, 노하우만 믿으시면 됩니다. 걱정 마세요. 성공은 시간 문제입니다.
어느 프랜차이즈 본사 직원의 자신감 넘치는 목소리가 성철 씨의 마음을 강하게 흔들었습니다. 그 직원은 실제 운영 중인 가맹점들의 놀라운 매출 그래프를 보여주며 철저한 상권 분석과 본사의 전폭적인 지원을 약속했습니다. 처음엔 반신반의했지만 명확한 데이터와 확신에 찬 어조에 성철 씨는 서서히 마음을 열었습니다.
그의 눈에는 성공 가도를 달리는 수많은 가맹점들의 모습이 선명하게 그려지는 듯 했습니다.
그래, 바로 이거야.
성철 씨는 드디어 자신의 꿈을 실현시켜줄 파트너를 찾았다고 확신했습니다. 고심 끝에 그는 한 유명 프랜차이즈 카페와 계약을 맺었습니다. 이제 남은 건 꿈을 현실로 만드는 일뿐이었습니다. 그는 발품을 팔아 최적의 상권을 찾아 나섰습니다. 유동인구가 많고 주변에 젊은 세대가 밀집해 있는 곳을 선정하기 위해 몇 주간 밤낮으로 거리를 헤매는 것도 마다하지 않았습니다. 마침내 마음에 쏙 드는 점포를 계약하고 인테리어 공사가 시작되자 성철 씨의 머릿속은 온통 장밋빛 미래로 가득 찼습니다. 그는 매일 공사 현장을 찾아 진행 상황을 확인했습니다. 낡고 칙칙했던 공간이 세련되고 아늑한 카페로 변모해가는 과정을 지켜보며 가슴 벅찬 설렘을 느꼈습니다. 갓 볶은 원두향이 가득한 카페에서 손님들이 웃음꽃을 피우며 담소를 나누는 모습을 상상했습니다. 카페 문을 여는 순간 손님들이 길게 줄을 서서 기다릴 것이고 향긋한 커피 향이 거리에 가득 퍼질 거라 믿었죠. 무엇보다 사랑하는 가족들의 얼굴이 가장 먼저 떠올랐습니다. 아내는 자신이 이뤄낸 성과를 자랑스러워하며 어깨를 토닥여줄 것이고 어린 손주들은 할아버지 카페 최고를 외치며 맛있게 음료를 마실 것이 분명했습니다. 퇴직 후 혹시라도 가족들에게 짐이 될까 걱정했던 마음은 온데간데 없이 사라지고 이제는 가족들에게 더 큰 행복을 선물할 수 있을 거란 확신이 성철 씨를 감쌌습니다. 그는 모든 역경을 이겨내고 성공적인 카페를 운영하는 자신의 모습을 그리며 다가올 찬란한 미래를 기대했습니다. 그런데 성철 씨의 장밋빛 꿈은 현실이라는 차가운 벽에 부딪혔습니다. 화려했던 개업 초기의 반짝임은 채 몇 주도 가지 못했습니다. 문을 열기 무섭게 쏟아져 들어올 거라 상상했던 손님들은 이내 발길을 뚝 끊었습니다. 텅 빈 카페 안에서 울리는 잔잔한 재즈 음악만이 성철 씨의 씁쓸한 마음을 대변하는 듯 했습니다. 본사에서 약속했던 전폭적인 홍보와 마케팅 지원은 미미한 수준을 넘어 전무한 지경이었습니다.
가끔 본사 홈페이지에 올라오는 형식적인 공지 외에는 그 어떤 실질적인 도움도 받을 수 없었죠. 매달 날아오는 인건비, 재료비, 임대료 등의 고정 지출은 그의 통장을 맹렬히 갉아먹었습니다. 이러다 정말 큰일 나겠다는 불안감이 그의 일상을 지배했습니다. 아침에 눈을 뜨는 순간부터 저녁에 잠자리에 들 때까지 오로지 매출 걱정뿐이었습니다. 어느 날 카페에 놀러온 어린 손자가 해맑은 얼굴로 물었습니다.
할아버지, 요즘 손님 왜 이렇게 없어요? 우리 카페 망하는 거 아니에요?
천진난만한 아이의 질문은 비수가 되어 성철 씨의 가슴에 깊숙이 박혔습니다. 그 말 한마디가 마치 내가 꿈꾸던 성공은 허상이야라고 비웃는 듯 했습니다. 그는 애써 미소를 지어 보이며
아니야, 손님들이 잠깐 어디 갔나 보네. 곧 다시 올 거야.
라고 대답했지만 속으로는 피눈물을 삼켰습니다. 성철 씨는 이대로 주저앉을 수 없었습니다. 밤잠을 설쳐가며 새로운 메뉴 개발에 매달렸습니다. 젊은 세대의 취향을 파악하기 위해 직접 카페 거리를 돌아다니며 벤치마킹을 했습니다. 새벽에는 손수 전단지를 인쇄해 상가와 아파트 단지를 돌며 홍보에 나섰습니다. 지나가는 사람들의 무관심한 시선 속에서도 그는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한 장의 전단지가, 하나의 메뉴가 그의 꿈을 다시 살려낼 수 있을 거라 믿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그의 모든 노력에도 불구하고 상황은 좀처럼 나아지지 않았습니다. 설상가상으로 본사의 무리한 요구는 계속됐습니다. 신메뉴 출시를 강요하며 비싼 신규 재료를 의무적으로 구매하게 했고 납득하기 어려운 명목의 각종 수수료를 수시로 청구했습니다. 본사의 지시를 따르지 않으면 가맹점 계약 위반이라는 경고가 날아왔습니다. 성철 씨는 울며 겨자 먹기로 본사의 요구를 따를 수밖에 없었습니다. 매달 들어오는 매출보다 나가는 돈이 더 많아지는 악순환이 이어졌습니다.
본사 말만 믿고 무작정 따랐는데 내가 바보였어.
그는 뒤늦게 뼈저린 후회를 했습니다. 계약서에 적힌 깨알 같은 글씨, 특히 불공정한 조항들을 꼼꼼히 살피지 않은 자신을 자책했습니다.
그때 왜 더 신중하지 못했을까? 조금만 더 알아봤더라면 수많은 후회와 자책이 그의 정신을 좀먹었습니다. 이미 사업은 적자의 늪에서 헤어나올 수 없게 되었고 평생을 바쳐 모은 퇴직금 3억 원은 바닥을 드러내기 시작했습니다. 통장에 찍히는 잔고가 줄어들 때마다 그의 심장은 쿵 하고 떨어지는 듯 했습니다. 이제 그는 더 이상 희망적인 미래를 그릴 수 없었습니다. 눈앞에 펼쳐진 것은 오직 잔혹한 현실뿐이었습니다. 이제는 더 이상 버틸 재간이 없었습니다. 매달 불어나는 적자와 바닥을 드러낸 통장 잔고는 폐업이라는 냉혹한 현실을 성철 씨에게 강요했습니다. 30여 년간의 땀과 노력으로 쌓아올린 3억 원의 퇴직금. 그 소중한 노후 자금이 한순간에 허공으로 사라졌다는 사실은 그를 절망의 나락으로 떨어뜨렸습니다. 마치 심장이 얼어붙는 듯한 차가운 고통이 전신을 휘감았습니다. 그의 머릿속은 온통 혼돈과 불안으로 가득 찼습니다. 아내에게 이 사실을 어떻게 말해야 할까? 성공할 거야, 여보. 이제 우리 편안하게 살 수 있어. 라고 자신만만하게 말했던 자신의 모습이 주마등처럼 스쳐 지나갔습니다. 아내의 기대에 부응하지 못했다는 죄책감, 그리고 그녀에게 실망감을 안겨줄 것이라는 두려움이 그의 목을 조여왔습니다. 차마 입이 떨어지지 않았습니다. 앞으로 남은 삶을 어떻게 살아가야 할지도 막막하기만 했습니다. 은퇴 후 꿈꿨던 제2의 인생은커녕 눈앞에 펼쳐진 것은 암흑뿐이었습니다. 내가 과연 이 상황을 극복할 수 있을까? 이제 나는 무엇을 해야 하는가? 수많은 질문들이 꼬리에 꼬리를 물었지만 그 어떤 답도 찾을 수 없었습니다. 그는 자신이 사랑하는 가족들에게 짐이 될까봐 뼛속 깊이 두려워했습니다. 평생 가장으로서 가족을 부양해왔던 그에게 이제는 자신이 짐이 될 수도 있다는 생각은 견딜 수 없는 고통이었습니다. 매일 밤 잠 못 이루고 뒤척였습니다. 천장을 바라보며 한숨만 내쉬는 것이 일상이 되었죠. 몸은 천근만근 무거웠고 식욕도 완전히 사라졌습니다. 그의 얼굴에는 생기가 사라지고 초췌함만이 가득했습니다.
여보, 요즘 무슨 일 있어요? 통힘이 없어 보이네요.
어느 날 아침 아내의 걱정스러운 목소리가 그의 귓가에 조용히 울렸습니다. 소파에 마주 앉은 아내의 눈빛에는 염려와 애정이 가득했습니다. 아내는 그의 앙상해진 얼굴과 힘없이 늘어진 어깨를 물끄러미 바라봤습니다. 성철 씨는 애써 미소를 지어 보였습니다. 하지만 그 미소는 금방이라도 부서질 듯 위태로웠습니다.
아니야. 그냥 좀 피곤해서 그래. 요즘 잠을 잘 못 자서 그런가 봐.
억지로 평소와 다름없는 말투를 유지하려 노력했지만 목소리는 미세하게 떨렸습니다. 차마 진실을 말할 용기가 나지 않았습니다. 내가 모든 걸 망쳤어라는 말을 아내에게 어떻게 꺼낼 수 있을까요? 아내가 받을 충격을 감당할 자신이 없었습니다. 그저 사랑하는 가족, 특히 아내에게 더 이상의 상처를 주고 싶지 않았습니다. 그동안 묵묵히 자신의 곁을 지켜주며 응원해준 아내에게 실망감을 안겨주는 것만큼은 피하고 싶었습니다. 그는 혼자서 이 모든 짐을 감당해야 한다고 생각했습니다. 마치 거대한 바위를 홀로 짊어진 듯 그의 어깨는 더욱 무거워졌습니다. 아내의 걱정스러운 눈빛을 외면하며 그는 얼른 숟가락을 들었습니다. 하지만 음식은 목구멍으로 제대로 넘어가지 않았습니다. 밥알 하나하나가 모래알처럼 느껴졌고 입안은 바싹 말랐습니다. 겉으로는 태연한 척했지만 속으로는 수천 개의 칼날이 그의 심장을 찢는 듯한 고통을 느끼고 있었습니다. 밤이 깊어질수록 그의 고통은 더욱 커져만 갔습니다. 잠자리에 누워서도 그는 눈을 감지 못했습니다. 머릿속에서는 실패자라는 단어가 끊임없이 맴돌았습니다. 앞으로 어떻게 해야 할지, 이 절망의 터널 끝에 과연 빛이 있을지 그는 알 수 없었습니다. 그에게 남은 것은 오직 깊은 좌절과 막막함 뿐이었습니다. 며칠 밤낮을 잠 못 이루며 고뇌하던 성철 씨는 더 이상 진실을 숨길 수 없다고 판단했습니다. 결국 떨리는 목소리로 아내에게 모든 것을 털어놓았습니다. 카페 사업의 실패, 퇴직금을 모두 날렸다는 뼈아픈 사실까지. 그의 입에서 폐업이라는 단어가 흘러나오자 아내의 얼굴은 순간 하얗게 질렸습니다. 그동안 그가 얼마나 힘들어했는지, 그 깊은 한숨 속에 어떤 사연이 숨겨져 있었는지 아내는 그제야 알게 된 것입니다.
짧은 침묵이 흘렀고 성철 씨는 아내의 날선 질책을 예상하며 고개를 떨구었습니다. 그러나 예상과는 달리 아내는 이내 성철 씨의 차갑게 식은 두 손을 따뜻하게 감싸주었습니다. 그녀의 손길은 그의 심장에 온기를 불어넣는 듯 했습니다. 아내는 눈물을 글썽이면서도 흔들림 없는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여보, 돈보다 당신 건강이 더 중요해요. 우리 다시 시작하면 돼요. 같이 이겨내요.
그 한마디는 성철 씨의 얼어붙었던 심장을 녹이고 깊은 절망의 늪에 빠져있던 그를 끌어올리는 강력한 밧줄과 같았습니다. 자신을 질책하거나 비난하지 않고 오히려 따뜻하게 위로하며 함께 이겨내자고 말해주는 아내의 사랑 앞에서 성철 씨는 봇물 터지듯 눈물을 쏟아냈습니다. 아내의 따뜻한 위로와 굳건한 지지에 성철 씨는 다시 일어설 힘을 얻었습니다. 그는 비로소 실패를 인정하고 겸허하게 받아들이기로 했습니다. 더 이상 자신을 자책하거나 회피하지 않았습니다. 대신 이 쓰라린 경험이 자신에게 무엇을 가르쳐 주었는지 되돌아보기 시작했습니다. 무엇이 잘못되었고 무엇을 놓쳤으며 무엇이 부족했는지 냉철하게 분석했습니다. 그 과정에서 그는 조급한 마음으로 준비 없이 뛰어들었던 자신의 경솔함과 본사의 달콤한 말에 현혹되어 계약서의 세부 사항을 꼼꼼히 살피지 않은 점을 깨달았습니다. 또한 사업은 단순히 돈을 버는 수단이 아니라 인생의 지혜와 통찰력을 요구하는 과정임을 절감했습니다. 이제 성철 씨는 새로운 계획을 세우고 있습니다. 그는 이번 실패를 단순한 좌절이 아닌 값진 교훈으로 삼기로 했습니다. 다시는 무모하게 모든 것을 걸지 않을 것입니다. 대신 작은 규모로 자신이 진정으로 잘 알고 좋아하는 분야에서 다시 시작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오랜 직장 생활을 통해 얻은 경험과 지식을 활용하고 좀 더 신중하고 치밀하게 시장을 분석하며 접근할 생각입니다. 처음부터 거창한 성공을 바라기보다는 꾸준함과 성실함으로 차근차근 나아가는 것에 집중하기로 다짐했습니다. 그는 이번 뼈아픈 실패를 통해 진정한 인생의 의미를 깨달았다고 말합니다. 돈과 성공만을 좇던 삶에서 벗어나 가족의 소중함을 그 어느 때보다 깊이 느끼게 된 것입니다. 힘들고 지칠 때 묵묵히 곁을 지켜준 아내, 그리고 천진난만한 웃음으로 자신에게 힘을 준 손주들이야말로 그에게 가장 큰 재산임을 깨달았습니다.
돈을 잃었지만 그보다 더 중요한 가치를 얻은 셈이었습니다. 이제는 서두르지 않고 조급해하지 않을 겁니다. 실패를 통해 얻은 값진 교훈을 발판 삼아 천천히 제2의 인생을 만들어 갈 거예요. 성철 씨의 눈빛은 이전과는 달리 차분하면서도 단단한 의지로 빛나고 있었습니다. 그는 이제 더 이상 외부의 성공 기준에 얽매이지 않고 자신만의 속도로 자신만의 행복을 찾아가는 삶을 살아가기로 결심했습니다. 곽성철 씨의 이야기는 은퇴 후 창업을 꿈꾸거나 인생의 새로운 전환점을 모색하는 많은 이들에게 큰 울림을 줍니다. 그의 실패와 극복 과정은 우리가 살아가면서 마주할 수 있는 다양한 난관과 좌절 속에서 어떻게 다시 일어서고 진정한 행복의 의미를 찾아야 하는지에 대한 중요한 메시지를 전달합니다. 여러분은 혹시 은퇴 후의 삶을 어떻게 계획하고 계신가요? 혹은 성철 씨처럼 뼈아픈 실패를 경험했지만 그 속에서 새로운 희망을 발견한 적이 있으신가요? 여러분의 생각과 경험을 댓글로 들려주세요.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